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어제 제가 이 두꺼비 한 마리 영상을 찍었는데요. 오늘 제가 또 여기 이제 지주를 좀 못 세워 가지고 이제 말뚝을 이제 꽂으면서 보니까 어제 그 있던 그 개구리는 지금도 이 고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 마리가 더 늘었는데요. 이 한 마리는 아마 저거보다는 훨씬 큰데 지금 여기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 마리는 저쪽 개구리보다는 좀 빨리빨리 걸어가지도 않고 이제 여기 지금 한 마리 있는데요. 이 한 마리는 어제 찍었던 두꺼비보다 훨씬 큽니다. 이게 어제 찍었던 두꺼비인데 이 두꺼비는 고집이 있어 가지고 계속 비닐 위로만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아마 밤새도록 아마 이쪽만 올라가다가 아마 멀리 못 가고 지금도 이제 고처 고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두꺼비는 항상 보면은 낮에는 못 보는데 이제 해가 넘어가고 어둡기 직전에 이제 뭐 비닐 속이나 땅 속에 있다가 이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이 두꺼비는 조금 더 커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바쁘게 걸어가지도 않고 조금 걷다가 그냥 이렇게 비닐 옆에 그냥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이 두꺼비도 어제는 무지하게 바쁘게 그렇게 비닐 위로 올라갔는데 아마 오늘은 그렇게 어제같이 그렇게 활발하게 그렇게 움직이지를 않고 아마 조금 이제 경험이 쌓여서 그런지 조금 여유를 가지고 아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두꺼비는 이제 낮에는 흙 속이나 이제 비닐 속 같은 데 숨어 있다가 이제 저녁 때 이제 해가 넘어가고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살살 기어다니면서 나비라든지 지렁이라든지 이제 개박구지라든지 혀를 순간 밖으로 탁 내밀면서 채가는데요.
오늘도 역시 어제 마냥 계속 이 비닐 위를 올라가기 위해서 고집을 부리고 있는데요. 이 체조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 비닐 위로 올라가서 아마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, 이 두꺼비는 지금 조금 전에 본 큰 두꺼비보다 조금 붉은색을 더 띠는 것 같은데, 요렇게 좀 작을 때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 건지, 저는 이렇게 작은 거는 지금 처음 보기 때문에. 지금 이 위로 올라가다가 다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 두꺼비는 조금 커서 그런지 비닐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지 않고 옆으로 좀 많이 가는데요.
같이 붙어서 가면 좋은데 저 앞에 있는 작은 두꺼비는 앞쪽으로 가고 이거는 쫓아가는 게 좀 늦습니다. 논내를 가다 보면 논 옆에 산이 있는데 그 산을 지나갈 때 혹시 저녁에 늦게 그 논이 가게 되면은 이 두꺼비가 굉장히 큰 두꺼비들이 그 산 옆에 이렇게 슬슬 겨가는 거를 전 몇 번 봤는데요. 그 당시에는 영상을 별로 찍은 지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두꺼비를 그냥 쳐다보는 정도로 다 이제 신경을 안 썼는데, 지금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니까 이렇게 일을 하다가 이렇게 이제 두꺼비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곤충들도 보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. 작년에도 이 밭에서 이거보다 훨씬 큰 두꺼비를 영상을 찍고 이 밭에다 놔뒀는데 아마 이제 이 올해 이제 그 큰 두꺼비를 볼 수 있으려는지.
이 두꺼비는 그렇게 활발하지가 않고 그래서 요 두꺼비로다가 영상을 찍겠습니다.
이상으로 두꺼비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마 이 두꺼비들은 이제 저희 밭에서 이제 벌레도 잡아먹고 이제 잘 클 것 같습니다. 나중에라도 한번 또 봐서 보게 되면은 더 크고 그렇게 더 크고 그러면은 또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